최근에 오실 분이 누군가 하면은 황태옥 대표님, 예, 황태옥 행복콘서트 웃어라라고 하는 저자인데, 이분은 이제 평범한 아줌마였었는데 어느 순간 뇌에 이상이 생겼어요. 그러다 나중에 그 뇌가 어디까지 갔냐면은 유방암까지 갔어요. 그래서 암을 갖다가 완전히 그걸 갖다가 치유하면서 별짓을 다 했어요. 노래도 뭐 하러 다니고 뭐 웃음 배우고 여러 가지 공부하다가 결과적으로 웃음 강사가 돼서 세상에 어떻게 하면 1년에 강의를 1000번을 해요? 예? 아니, 저도 1년에 200번 하는데 죽게 살았는데 이 양반은 1년에 1000번을 강의를 했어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포항나비를 지금 두 개를 만들어서 무명인데 포항나비가 아주 뒤집어졌습니다. 아주 난리도 아니에요. 아주. 이 아줌마들이 얼마나 그냥 대단한지 포항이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동료이기도 해요. 우리 이제 함께하는 우리 포항나비의 리더이기도 해요. 그래서 언제 오나요? 다음 주인가요?
11월 12일.
11월?
예, 11월 12일.
예. 그래서 기대하시고 오시고 이거 빨리 읽고 오세요. 예, 황태옥의 행복콘서트 웃어라. 아, 평범한 아줌마들도 공부하니까 저렇게 될 수 있구나. 야, 그 웃음이란 게 왜 중요한지 이것도 사실 뇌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건강과 굉장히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증인이에요. 아, 그 에너지와 열정을 보면 아마 그날 쓰러질 겁니다. 기대하시고 오세요. 그 다음에 아주 최근에 또 급하게 저희가 모신 분이 한 분 계세요. 김영익 선생님인데 내 아이에게 들키기 싫은 영어 실력 몰래 키워라. 와, 이건 일반 책 아니에요. 저도 영어에 관한 책을 갖다가 수백 권을 봤어요. 학습법에 관해서 수백 권을 봤는데 최고의 책이에요. 쇼킹합니다. 잘하면 우리나라 영어의 아주 중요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돼요. 아주 그 정도로 혁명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분을 모셔가지고 저 직원들만 몰래 들었어요. 직원들만 몰래 특강을 들었는데 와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이 하는 건 딱 이만큼 영어예요. 딱 이만큼 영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굉장히 아주 그냥 그 미국식 영어에 아주 유창한 영어, 빠다바라는 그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의사소통만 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유창하게 영어하는 사람이 얼마 안 돼요. 원래는 그 말레이시아라든가 저기 어디 뭐 필리핀이라든가 하면요, 영어 발음 다 이상해요. 그런데 다 의사소통 되거든요. 반기문 총장님이 진짜 영어 발음이 아주, 아주 유창하고 그래요, 진짜로? 안 그래요? 굉장히 따다다하고 영국식보다 더 딱딱해요. 그런데도 자기 할 말 다 하잖아요. 유엔 사무총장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는 왜 그 신드롬에 잡혀가서 유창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영어를 갖다가 20년, 30년 했는데 말 한마디 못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쉬운 걸 갖다가 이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며칠 만에? 100일? 예, 100일 만에 의사소통을 할 수 있고 여행할 수 있고 남들과 렌터카 빌릴 수 있고 그 정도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할 건데요? 영어를 가지고서 그래서 어디다 써볼 건데 그래가지고.
그거를 얘기하는데 와우, 제가 근래 들었던 최고 강의고 우리나라가 영어 관련된 그 시장이 20조인데요. 매년 20조를 갖다 쓰는 이 바보 같은 짓을 갖다가 더 이상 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이번 모십니다. 그때 모셔가지고 100일짜리 갖다 제대로 해가지고 모집해서 우리 할 겁니다. 저도 돈 내고 배울 겁니다. 예? 아무튼 일단은, 이거는 꼭 읽고 오세요. 아, 쇼킹합니다. 난 이거 읽는 순간에, 아, 이거 답이다. 이거 굉장히 좋은, 그리고 굉장히 밀도 있게 잘 썼어요, 책을. 아, 저도 이분보다 실력 많은 사람도 있고, 별 책들, 영어에 관한 책을 많이 봤어요. 아니, 제가 그래도 영문학과 나왔잖아요. 영문도 모르고, 무슨 영어를 잘해, 못하지. 이번에 캐나다 가서 그냥 아주 그냥, 아유, 그냥 창피해가 있어, 진짜. 렌터카 하나 빌리는데 막 2시간씩 걸리고 말이야. 이게 도대체 말이 돼, 이게 도대체. 예? 왜 그래요? 이거 다 국민이 전체가 국가가 미친 거예요, 도대체. 그 뭐, 어디다 쓰려고 토익을 하는데 도대체. 토익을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하는데요. 난 이래서 면접을 수천 명을 봤는데 애들이 토익 만점이래. 그래서 이렇게 면접 시간에 이제 부르지. 토익 만점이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자기소개를 한 다음에 지금 얘기한 걸 갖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래요? 그럼 말을 못하는 거야, 말을 못하는 거야. 그거 어떻게 해? 씩 긋는 거지 뭐. 떨어뜨리는 거예요. 토익 만점이 무슨 의미가 있어, 그게. 왜 거기다 돈을 많이 써야 되는 거죠, 도대체 우리는? 예? 뭐 하려고, 토익을 가지고 뭐 하려고 그래, 도대체. 대학생들이 그 도서관 가면 다 토익 책 갖고 토플 갖고 하는데, 그래서 말 한마디 못하는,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이미 검증이 되는데 아직까지도 그 패턴 가고 있잖아. 아직까지도 그 패턴 갖다가. 이걸 갖다 뛰어넘었으면 난 굉장한, 난 이걸로 우리 사업부 만들라 그래, 지금. 이 사람하고 조인해서, 이분하고 조인해가지고, 아, 진짜 대한민국에 이런 진짜 제대로 되는 학원을 갖다가 한 1,000개만 만들려고 그래. 괜찮은가요? 합시다. 돈도 좀 법시다. 예? 조합 만듭시다. 기대하세요. 내가 애지간해서 이런 말 안 하는데 급해. 너무 급해가지고 내가 이거 모신 거예요. 너무 급해가지고 우리 직원들만 일단 2시간 들었어요. 우리 2시간만. 와우. 오케이. 안 가르쳐줘요. 나중에 공지해드릴 거예요, 아마. 이게 머리가 없어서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나중에 공지해드릴게요. 예, 그리고 또 기가 막힌 분 한 분 모십니다. 저희가 현암 출판사 사장님이 제 세미나에 오셨었는데, 그분의 대표적인 책이 뭐냐고 물었더니만은 도덕경이라는 거야, 도덕경. 노자의 사상인데, 평상시에도 노자의 사상을 한 번쯤 공부해보셨으면 좋겠다 싶었었는데 어렵잖아요. 이거 공자도 아니고. 예, 그래서 이제 노자인데, 사실은 그 생각의 비밀, 그 저자분이, 생각의 비밀 누구시죠? 김승호 대표님이 제일 영향을 많이 미친 그 사상이 노자 사상이에요. 그래서 도대체 저분의 영향을 미친 그 노자란 분이 도대체 누구냐? 말은 들어봤지만 제대로 한번 읽어봤냐 말이죠. 예? 그래서 요분을 쓰신 그 저자분을 갖다 모실 텐데, 이분은 서울대학교 종교학과 나오고 대학을 졸업하시고 캐나다에서 대학교에서 종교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27년간 캐나다 대학에서 교수로 있다가 그래서 1년에 한 두 차례 정도만 오시는데 두 차례 올 적에 제가 탁 낚아챘어요, 제가. 현엄사한테 내가 아주 간곡하게 부탁해서 이 선생님 좀 모시자. 이분을 좀 모시자. 우리가 이 책 하나를 뜨면서 어떻게 도덕을, 이 노자를 다 꿰뚫겠어요. 그래서 이분을 모시기로 했습니다. 예.
뒤에 안내 나옵니다.
예, 아무튼 사이트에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도덕경이라는 책이에요. 도덕경 읽고 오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노자 한번 띱시다. 이번에는 노자 한번 띄고, 왜 이렇게 이걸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이 느긋할까? 조금 위험한 책이기도 해요. 조금 위험한 책, 뭐 내려놓자 그런 쪽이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책이긴 한데, 우리는 뭐 똑똑하니까, 예, 이렇게. 그래서, 오케이. 예.